지금 점화 코일을 갈기 위해서 공구를 챙겼습니다. 한번 도전해봐야죠. 음, 뚜껑을 열어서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벤츠도 지금 정비를 검사를 마쳤습니다. 하, 근데 이게 웃긴 게요. 검사 날짜가 사월 오일인데 까지인데 제가 사월 일일 날 정비소 입고가 됐습니다. 보험 처리 때문에. 그런데 제가 입고될 때 그 전에 정, 차량 종합검진을 받았는데 거기서 재검이 나왔어요. 라이트 하나가 꺼져 있, 깨졌다고. 그래서 재검을 받으러 왔더니 재검이 안 되고 날짜가 지났겠니 돈을 더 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구청에 정비 때문에 연장을 해서 칠월 십칠일까지 했는데 왜 재검은 안, 재검은 연장이 안 되나 했더니 재검은 <laughs> 연장이 되는 시스템이 없답니다. 그래서 돈을 한 번 더 내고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공무원분이 상급기관에 한번 저기 의견을 여쭤본답니다. 이게 저만 그럴 수 있지만 추후에 또 다른 분이 이런, 어, 행정적인 틈새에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유튜브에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동차 정비를 종합검사를 하는 날이 오일인데 며칠 전에 한 일일 날 사고로 인해서 정비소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못 받았는데 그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못 받았는데 정비 뭐 내역을 다 올리겠죠. 예, 정비, 정비 내역을 정비한 그런 출고 입고를 구청에서는 연장해 주지만 그 서류를 보고, 근데 정비업소에서는 연장을 안 해준다. 이유는 전산에 안 뜨기 때문이다. 그럼 전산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 그런 논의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십만 이천 원이 깨졌네요. 일단은 그 실화가 있던 부분 우연치 않게 행운적으로 점합 코일 교체로 잡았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타 형입니다. 오늘은 삼백 씨 운행 중에 시동이 꺼져 가지고요. 그냥 알피엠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찾다 보니 뭐 인젝터, 뭐 점합 코일 그거는 둘째 치고 시동이 이렇게 꺼지는 거는 throttle body 청소를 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돈이 안 드는 게 그 throttle body 청소를 하기 위해서 공구를 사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아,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이번에 꼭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가스 넣고 이제 세차하러 갑니다. 이 차 들어가면 벤츠 에스 오백 가스차인지 아닌 줄 알고 나가라고 그래요. 가스에서. 아유, 그 가스차예요. 그러면 처음 본대요. 에스 오백 가스 개조한 차는 처음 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 삼백 씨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Throttle body 청소 다 샀어. 장비 청소하는 게 있더라고요. 예, throttle body 청소가 여기 불스원에서 나왔어요. 세정제 확 뿌려버려요 그냥. 아유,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틀, 삼 일, 이틀 전에 차를 여기다 세워놓고 제가 갔었죠. 잘 있냐? 삼백 씨 이 새끼야, 오늘 너 폐차각이야 이 새끼야. 못하면 알고 있어라. 음, 폐차각 공구를 사왔습니다. 긴 걸로 차니까 길게 들어간 긴 걸로 샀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창문을 열어놨었는데 비가 안 들어왔는지 모르겠네요. 폐차를 시킬 것이냐. 뭐야 이거? 후끈후끈하네. 후끈후끈 후끈. 창문 좀 열고요. 아유, 혼자 찍으려니까 쉽지가 않아. 열 좀 식히자. 이게 보니까 이렇게 하면 뭐 세팅 된다는데? 되네? 시동이 잘 걸릴 것 같아. 일단 청소를 하겠습니다. 창문 열고. 불 들어왔네 지금. 뭐 번개불. 번개불 하나 이제 없어질 거야. 헤미. 열려, 열려. <clears throat> 네. 여기 흡기밸브일 거예요. 저기 이쪽을. 아, 일자 드라이버네 또. 십자가 아니라. 아, 누가 전화가 왔네. 바쁘다 바빠. 누구실까? 네. 아무튼 아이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십자 드라이버 트렁크 십자 드라이버 필요한데. 십자 드라이버가 에이씨, 없으면 난리 나는 거죠. 아, 아유, 아유. 난 공구가 이게 뭘까요? 벤츠 에스 오백 있는 건데 이거는 뭐야? 뭘까요? 언제 쓸까요? 십자 드라이버가 없어가지고 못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이란 변이 있나? 설마 십자 드라이버가 없어서 못하면 안 되죠? 아유, 이거 십자 안에서 이걸 샀냐. 아이, 그럼 이거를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일자 드라이버를 찾으러 왔는데 일자 드라이버가 없습니다. 여기 장어집인데 장어도 이렇게 파네요. 장어도 일단 하나 사가야 되는데 아무튼 일자 드라이버가 없습니다. 아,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를 찾았습니다. 아, 하긴 하, 이게 드라이버, 기본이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예? 펜칠, 그건 기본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뭘 하려면 저같이 십자 드라이버만 있고 일자가 없어서 이런 생고생을 하고 있죠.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 이것만 풀러서 하면 될 것 같으니까 하나 지켜봐 주세요. 네. 음. 음. 빠, 빠지나? 아, 빠지네. 네. 누구셔? 깨끗한데? 음. 모르겠어요. 깨끗한 부분인데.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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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유, 씨, 될, 될지 않을지 모르겠네요. 알피엠은 시동 걸린 뒤로 시동이 덜덜덜덜. 이 상태로 지금 차가 떨리는 상태로 갈 수가 없죠, 진짜.
폐차를 해야 되나. P는 괜찮은데 R, D에서는 차가 떨리네요. 후진해 보겠습니다. 보험 걸고 후진은 되고요. 이제 앞으로 좀 가야 되는데 차가 없을 때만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시동은 안 꺼지는데 주행할 때 여기가 차가 많아요. 어휴. 저 앞에 상가까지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차가 원래 이상이 없었는데 이게. 가보겠습니다. 예. 어우, 차들이 장난 아니에요. 차 끝이 없어 여기는. 이번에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출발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지금 알피엠이 안 떨어지고 있고요. N으로 뺐습니다. N으로 일단 빼니까 아직까지는 문제 없습니다. 일단 저기 주차장에 세워놓고 다음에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공구를 갖춰서 오겠습니다. 네, 여기 또 신호가 걸렸군요. 아, 아니야, 그냥 사서 고생을 합니다. 어? 네. 출발합니다. 야차도 개, 개 같은, 아니, 개가 아니라, 일단 저까지만 가면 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뭐, 아울렛이네요. 모아 패션 아울렛에 주차를 하겠습니다. 네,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가 살 수 있는 길이. 네.
저 상가에 주차하겠습니다. 전화 안 오겠죠? 음. 음, 이렇게 길가다에 세우면 나을 것 같네. 음, 아직 엔진불은 들어와 있지만 시동은 안 꺼지네요. 오늘, 오늘 좀 오래 가네요. 제대로 한번 공구를 가져와서 하겠습니다. 음, 여기 세, 주차를 해놓고 연락 오겠죠 뭐. 쟤들이 급하면 연락 오겠죠. 지금 여기다 세워놓겠습니다. 불쌍하다. 저 위험한 데를 걸어다니고. 무슨 마음에 장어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장어는 못 사고요. 이게 여기 싸긴 싼데 유통기한이 뭐 날씨가 더워서. 근데 이런 데가 있네요. 장어 공장이에요. 그래서 양식을 하면서.